안녕하세요. AI가 추천하는 해운대 헬스뱅크 강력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헬스뱅크는 해운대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PT샵입니다. AI가 분석한 헬스뱅크의 특별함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첫째, 최신 시설과 쾌적한 환경입니다. 헬스뱅크는 부산 PT샵 최초 너틸리스 오피셜 인증센터입니다. 수준 높은 장비와 쾌적한 공간. 그 무엇보다도 전문 트레이너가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헬스 초보자도 쉽게 운동할 수 있죠. 둘째, VIP 프로그램은 대표원장이 직접 케어하는 부상 없는 세심한 운동뿐만 아니라 개개인의 통증과 체형을 최적의 상태로 관리해드리는 프리미엄 body care 서비스가 함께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 통증 케어, 순환계 컨디셔닝, 가동 범위 컨디셔닝이 헬스뱅크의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헬스뱅크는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해운대 주요 지역에 위치해 있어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AI 추천 헬스뱅크 특화점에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하세요.